자, 봅시다. 39, 40번 마무리합시다. 서연아, 주제가 뭐야 이거? 39번.
사업을 하는데 인맥이 중요해요.
인맥이 중요하다. 오케이. 좋아요. 간단하지, 그지? 당신은 아마도 이미 시작하고 있을 건데, 자, start 뒤에는 또 적어보자. 뭐도 된다? 동명사도 된다. seeing으로 바꿔도 맞다. 보는 것을 tremendous 다시 한번 외웁시다. 엄청난, 어마어마한 이라는 뜻이에요. 바로 인맥 분석의 엄청난 가치를 보기 시작할 거예요. 사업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말이지요. 자, 사업의 세계에서 정보가 바로 돈입니다. 다시 말해서 무엇이든지에 대한 조언. From A에서 to B가 두 개 있다고. To B, to B까지. Cheap 뜻이 뭐죠? Cheap. 값싼. 그죠? 저렴한. 동의어 뭐가 있죠? in으로 시작하는 거? Inexpensive. 그지? Inexpensive. 저렴한. 자, 저렴한 공급업체에서부터 경쟁자의 마케팅 캠페인에 이르기까지 또 to B가 또 나와요. Under the table 뜻이 뭐라고 이거? 비밀리에, 모르는 곳에서 진행되는, 테이블 아래니까. Merger 뭐죠 이거? Merger 합병. 비밀리에 진행되는 합병의 discussion 논의에 이르기까지 하고 주어에 대한 설명. 이 모든 것에 대한 조언이 inform이라는 단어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뭐뭐에 대한 정보를 주다라는 동사고 뒤에 about을 절대로 쓰면 안 된다. 뭐에 대한 정보를 줄 수 있다? 전략적인 결정에 대한 정보를 줄 수 있어요. 이 결정들은 저 yield라는 단어가 또 나왔어. 아까랑 동일한 뜻이에요. 뭐였지 이거? 산출하다, 생산하다. 산출할, 생산해낼 수도 있는데 수백만 달러를 말이죠. 수익으로. 당신은 그 앞에 있는 팁을 말해요. 그것에 대한 팁을 받을 수가 포에 그거 뭐야 붙잡을 수가 있는데 TV로 아니면 뉴스로 말이죠. TV나 뉴스로도 볼 수 있지만 하지만 TV나 뉴스에서 나오는 그것은 정보인데요. 모든 사람이 아는 정보죠. 이거는 별로 가치가 없다. 가장 돈이 될 만한 정보는 가능성이 있는데요. 나올 가능성이 뭐로부터? 네트워크, 인맥 관계로부터. 이 인맥 관계들은 제공하는데요. Inside 내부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내부이란 단어 아까 나왔던 단어 뭐가 있죠? 내부의 internal 이란 단어와 똑같아. 내부의 정보로부터 나옵니다. 이게 진짜 값진 정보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이때 강조 구문이에요. It is와 that이 강조로 들어갔고 여기 들어간 얘를 강조하는데 부정이 들어가서 단지 바로 이 정보만이 아니다 이렇게 돼요. 뒤에 거 먼저 해석할게. 자, 네트워크 관계, 그 인맥을 통해서 travels, 이동하는 것은 단지 정보만이 아닙니다. 다른 것도 이동한다 이런 얘기예요. 바로 뭐냐 하고 it is that의 강조 구문에 요 뒤에 똑같이 받아준 거고 요 뒤에 앞에 that 이하가 있기 때문에 뒤에 that 이하를 죄다 쫙 생략을 한 거예요. 얘를 넣어서 해석을 해야 돼.
또한 바로 네트워크 관계를 통해서 이동하는 것은 바로 영향력입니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it that 강조 구문에 it is가 똑같이 나온 구조예요. 그래서 이것도 다시 좀 기억하시고 여기서는 자, 여기 that자리 있죠, 그죠? equal하고 which도 된다고 써놓으시고 강조 구문에 들어가는 게 사물일 때 that 말고 which를 써도 돼요. 안 되는 건 뭐냐? who는 안 돼요. 들어간 게 사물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요 travels 있죠, 그죠? 요것도 추가할까 어법? traveling이라고 하면 틀리다. 왜? it that 강조에, 이 강조는 원래 없는 거거든. 이거 빼고 나면 동사가 존재해야 돼요. 정보가 뭐 이동하지 못한다 라는 동사가 있어줘야 돼요. 그래서 travels가 돼야 되고. 자, 그 다음 만약 당신이 또 다른 회사, 자, the other는 왜 틀리지? The other 틀린 이유? The other가 틀린 이유? The other가 되려면 전제 조건이 필요하죠. 뭐 해야 돼? 범위가 몇 개? 두 개. 그렇지. 회사 두 개라고 안 나왔잖아. 자, 만약 당신이 또 다른 어떤 회사에서 인맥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아마도 요청할 건데 당신의 그 인맥이, 자, 서연아, ing 왜 틀렸지 이거? 어? Can? Can ask까지, 그죠? 동사가 나왔다. 그죠? 요 얘기지, 그지? 동사가 나와서 뒤에 동사가 또 나오면 일단 to를 붙인다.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당신 요청할 수 있는데 당신의 인맥이 뭔가 압박하도록 그러한 회사로 하여금 당신, 자, 여기서는 이제 당신이 아니라 당신 회사를 말하는 거예요. 당신의 회사와 사업을 하도록 압박하도록 할 수 있어요. 요거 ing 지우에 왜 틀리지? 왜 ing가 왜 to do가 돼야 돼? 뭐 때문에? 지금 다른 데를 보고 있구나. 거기를 보면 안 되지. 거기도 아니지. 거기도 아니지. 어디를 봐야 돼? 요거 봐야지, 요거. 앞에 뭐가 나왔다? 동사가 나왔다. to부정사도 동사기 때문에. 동사가 나왔네. do라는 동사가 또 나오네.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뭘 붙인다고? to를 붙인다. 그것도 연결되는 거예요, 서로 간에. 자, 다시. 당신은 아마도 요청할 수 있는데 당신의 인맥이 밀어붙이도록 그 회사로 하여금 사업을 하도록, 누구와? 당신의 회사와 사업을 하도록 말이지요. 그리고 두 번째, 지금 요게 1번, 2번, 3번 이렇게 돼요. 세 가지를 밀어붙인다 이렇게 돼요. 또 뭐냐? 바로 to avoid competitor. 경쟁자는 피하도록 압박을 하고 아니면 hold off on은 연기하다는 뜻이에요. 제품의 출시를 연기하도록 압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앞에 동사가 나와서 뒤에 동사에 to를 붙인다는 어법은 요것도 물어볼 수 있지만 요 뒤에 거 다 물어볼 수 있죠. 요것도 ing가 되면 안 되는 거야. 전부 다 to부정사로 가지던지 아니면 to부정사의 짝꿍 병렬 구조일 때 to는 생략도 되거든. 그러니까 요것도 맞아요.
To 안 써도 맞아요. 틀린 거 아니에요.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그래서 to 부정사 쓰던지 동사 원형 쓰던지 ing는 완벽히, 완벽히, 완벽히 틀리고. 자, 연기하다라는 단어 동의어 적어보자. 뭐가 있죠? 요거 말고 딴 거 써도 맞는 거. 일단 여러분 아는 거 delay. 연기하다, 미루다. 다른 두 개의 단어를 알아두셔야 돼요. postpone이라는 단어를 써도 맞다. 요것도 연기하다, 미루다라는 단어고요. 또 하나 있어요. 바로 put off라는 단어가 있어요. 요것도 맞는 단어예요. 전부 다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다. 연기하다, 미루다라는 단어. 자, so clearly. 그래서 분명히 어떠한 사업하는 사람이든 want 뒤에 to부정사 원합니다. 증가시키기를, 그 뒤에 그들의 개인적인 인맥을 늘리기를 원합니다. 자, 고요. 그 다음 마지막 40번. 자, 드디어 마지막이에요. 준표야, 이거 주제가 뭐야? 어? 뭐라고? 인종차별. 어, 그건가? 인종차별 폐지? 아, 그 인종차별 폐지 얘기가 나오지, 그지? 나오는데, 근데 주제는 조금 더 잡아봐봐. 인종차별 폐지 예시로 든 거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뭘 말하고자 하는 거야? 어? 그치, 키워드. 권위 있는 사람이 뭘 해주면, 서로 다른 집단 간에 뭘 보장해주면, 만남이나 교류를 보장해주면 좋은 결과가 나온다가 지문의 주제예요. 그러면서 이제 인종차별을 어떻게 없애주는 수업을 이제 지지한 선생님의 예시가 나오는 거지, 그지? 권위 있는 사람이 뭘 보장해줘야 된다? 서로 다른 집단 간의 만남이나 교류를 보장해줘야 된답니다. 류쌤이 평촌고와 부흥고의 만남을 보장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야 서로 간에 좋은 정보가 교류된다. 근데 반대로 권위 있는 사람이 그 만남을 보장해주지 않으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가 않는 것이고 이런 얘기야. 자, 보자. 집단 간의 접촉은 가능성이, 자, be likely 뒤에 항상 to부정사예요. ing 틀렸다고 적어두시고 여기에 뭐 말고 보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어때? little이 되면 틀려요. 왜 그럴까? a가 없는 little은 뜻이 뭐라 그랬니 이거? 조금이 아니라 거의 없는이란 부정이 돼요. 거의 없는. 해석을 해볼까? 집단 간의 접촉은 줄일 가능성이 더 높은데 고정관념을, 그리고 만들 가능성이 높은데 우호적인 바로 태도들을 말이죠. 만약에 그 집단 간의 접촉이 요 back은 support하고 똑같다고 지지받는다면 사회적 규범에, 사회적 규범은 뭐야 이거? 그 권위가 있는 사람들을 대신받은 거예요. 사회적 규범에 지지받는다면 이 사회적 규범은 promote 뜻이 뭐죠?
어? 촉진하다. 오가 좋아. 증진시키다. 평등을 촉진시키는 거고요. 집단들 사이에 말이죠. 그죠? 뭐야? 아, 요거 평등이란 개념을 보장해 줬을 때 집단 간의 접촉은 좋은 결과를 낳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little이 들어가면 이거 뭐라고 뜻이? 거의 뭐뭐하지 않다는 부정이기 때문에 고정관념을 줄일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부정으로 가버린다고. 안 돼요. 좋은 뜻이잖아. more로 들어가야지. 나쁜 걸 줄여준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equality 보세요. 이거 평등이고요. 여기 요 단어 틀리겠네. 적어볼까? inequality 뭐니 이건 당연히 부정이 돼서 불평등이라는 단어가 되죠. 그죠? 불평등을 장려하는 규범은 나쁜 거잖아. 그죠? 좋은 결과가 나올 리가 없죠. 요걸 줄일 수가 없죠. 그래서 평등이란 좋은 단어가 들어가 줘야 되겠다. 또 하나 attitude는 태도고요. aptitude 뭐죠? aptitude 얘는 적성이라는 뜻. 적성. 위에 altitude 얘는 뭐죠? 얘는 고도, 높이라는 전혀 다른 단어고 다시 한번 챙겨두시고 attitude가 들어가야 돼요. 보장하다. 자, 그 다음 만약에 <clears throat> 규범들이 지지해 준다면 좋은 거죠. 개방성, 친근함, 그리고 mutual이라는 단어 다시 외우세요. 상호 간의, 서로 간이라는 뜻이죠. 상호 간의 존중을 지지해 준다면 그 접촉은 갖게 되는데 더 큰 가능성을, 동격이에요. 그 가능성이란 즉 전치사, 동명사 보시고 태도를 바꾸고 prejudice 편견이죠. 편견을 줄여줄 더 높은 가능성을 갖게 됩니다. 좋은 결과가 나온다. 좋은 걸 보장해주면. 편견이라는 단어 비슷한 거 bias라는 단어가 있죠. 편견, 편파. 같이 알아두시고 자, 그리고 하는 김에 요 단어도 같이 알아둘까? 자, 이거 보세요. Part이라는 단어, part. 이 뭐죠? Part, 부분, 그죠? 요게 형용사로 가면 partial 이렇게 다 partial. 뭐다 이거? 부분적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부분적이라는 얘기는 한쪽 편만 된다는 얘기죠. 요게 편파적인이라는 뜻이에요. 편파적인이라는 뜻, 편파적인. 여기 앞에다가 부정을 붙여볼까? IM을, 이 부정이거든? IM을 붙여볼게. 그 impartial 뜻이 뭐가 될까, 이게? 편파적인의 반대가 되기 때문에 뭐가 돼요, 이건? impartial은 얘는 공정한이라는 뜻이 돼요. 공정한. 오히려 좋은 뜻이 돼요. 여기는 partial이 나쁜 단어이기 때문에 impartial은 공정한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럼 봐봐. impartiality, ity는 뭐뭐성이라는 명사가 되거든. impartiality 뜻이 뭐가 되게? 공정함이 돼요. 공정함, 공정성이 돼요. impartiality. 좋은 뜻이 돼요.
이해되니? 그럼 봐봐. 여기 지금 나쁜 단어가 들어가야 되지, 그지? 이걸 줄여놓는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에 impartiality라는 단어를 넣어보자. 이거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틀려요? 틀리지, 그지? 이 편견이라는 나쁜 단어가 들어가야 돼. 왜냐면 이 나쁜 걸 줄여줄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앞에 보장해주면. 그래서 요 단어 들어가면 틀려요. 그지? 여기에는 편견과 비슷한 단어 뭘 넣어주면 돼요? partiality라는 단어를 넣어주면 돼요. 요 단어 기억하세요. 이렇게 착각을 많이 합니다. IM이 붙어서 무조건 부정으로 보면 안 돼. 이거는 오히려 좋은 뜻이 된다. 편파적인의 반대말로. 그 다음 than if는 적어놨듯이 주어가 동사하는 경우보다 이런 뜻이에요. 어떤 경우보다? 바로 그 규범들이 do not 앞에 support 뒷부분을 받기 때문에 일반 동사의 부정 do not이 있어야 돼요. are not은 안 되고 지지해주지 않는 경우보다. 자, 그 다음 자, 제도적으로란 부사고요. 제도적으로 supported 지지받는. 요거 보세요. 아까 위에도 그렇고 지지하다라는 게 키워드지, 그지? 권위 있는 사람이나 제도나 규범이 지지해준다, 보장해준다. 보장하다 영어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보장하다? 그렇지. guarantee라는 단어도 같이 알아두자. 보장하다라는 뜻이에요. 같이 알아두자. 여기서 키워드로 같이 쓸 수 있어요. 보장받는, 지지받는. 제도적으로 지지받는 집단 간의 접촉은 that is 뭐라고 이거? That is 즉 다시 말해서 똑같은 얘기를 한다. 동의어 뭐가 있죠? That is in other words 바꿔서도 맞고 또 끝입니까, 여러분? 즉 다시 말해서 so to speak <coughs> namely까지 이 정도 알아도 될 것 같아. 하나 더 하면 as it were 정도. 근데 이건 잘 안 나와요. 어쨌든 같은 뜻. 앞까지가 똑같은 얘기를 한다. 자, 제도적으로 지지받는 집단 간의 접촉은 다시 말해서 접촉인데 하고 수식 들어가요. sanction 여기에 승인하다라는 뜻이에요. 처음 보죠. 되는 게 맞죠. 승인되어지는 외부의 권위, authority 권위고 author 얘는 뭐죠? author 얘는 작가, 저자. 오케이. 외부의 권위자에 의해 아니면 establish가 확립하다인데 그럼 establish 확립된이죠. 확립돼 있다는 얘기는 이미 기존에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기존이라는 뜻이 돼요. 뭐 확립된도 괜찮아. 이미 확립되어 있는 관습에 의해 외부의 권위자에 의해 승인되어진 접촉이 바로 제도적으로 지지받는 집단 간의 접촉인데 까지가 주어요. 하고 동사가 아주 말지. 그럼 기본적으로 뭘 챙기라고? are가 되면 틀리고 단수기 때문에 또 뭐가 되면 틀리다? being 되면 틀리다. 동사 자리다.
자, 그런 접촉은 가능성이 더 높은데, 맞다, to부정사죠. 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지? 지지해주기 때문에. 뭐보다? 지지받지 않는 접촉보다 말이지요. 다 같은 얘기예요. 자, 제도 간의 제도의 지지가 없으면 한 집단 안에서의 구성원들은 may be reluctant. 뜻이 뭐죠, 여러분? reluctant. 오, 졸라 기네, 이거. 자, reluctant 뜻이 뭐죠, 이거? 주저하는, 망설이는 이라는 단어고, 동의어 정리했어요. 자, 지지가 없는 상황으로 넘어갔어요. 지지가 없으면 그 멤버들은 뭐다? 주저할 겁니다. 뭐 하는 걸? 상호작용하는 것을 외부 사람들과 말이죠. 주저하는, 망설이는 동의어 뭐가 있죠? reluctant. 그 다음 뭐가 있지, 여러분? hesitant. 하나 더 unwilling 이라는 단어까지. 뒤에 또 얘도 to부정사가 와야 돼. 앞에 동사 나왔기 때문에. 자, because 왜냐하면, 왜 망설이냐면 그 멤버들이 느끼니까요. 그렇게 하는 거, 뭐 하는 거? 이렇게 다른 외부 사람들과 접촉을 하는 것이 deviant라는 단어도 기억해야 되겠죠. 일탈하는, 좀 생소한 단어죠. 일탈하는 걸로 느끼니까요. 그리고 단순히 inappropriate, 적절하지 않다고 느끼니까요. 자, 여기까지 지금 어떤 상황이 나왔어요? 요 바로 앞문장에서 제도 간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 다음 그러나가 들어가는데 얘는 문장 처음에 항상 해석하셔야 돼요. 그러나 이렇게 항상 처음에 요게 문장 삽입으로 나왔을 때 순서를 잘 맞춰보자고. 그러나 제도적인 지원의 presence 뭐다? 존재란 뜻이에요. 제도적인 지원의 존재가 있으면 그 두 집단, 두 개가 맞죠, 그죠? among 안 되죠? 왜냐면 위에서 계속 두 집단이라 말했기 때문에, 그지? 두 집단 간의 접촉은 좀 더 보여질 가능성이 있는데 어떠하다고? 자, 봐봐. 요거 전부 다 묶어서 이렇게 하세요. 요렇게 설명이라고 하세요. 설명. 앞에 동사가 지금 보여진다. 누가? 주어가 요렇다고 보여진다. 이 주어에 대한 설명을 하는 자리거든. 주어가 이렇게 보여진다기 때문에. 주어는 품사가 뭐예요? 당연히 이거 명사기 때문에 뭐가 와야 돼? 형용사가 와줘야 돼요. 형용사. PP 부사가 되면 안 돼요. 적절하다고 여겨진다. 이렇게 접촉이 이렇게 돼요. 두 번째, 예상되는 것으로 여겨지고 이 접촉은 worthwhile 뭐라고 이거? 가치 있는이라는 단어. 가치 있다고 여겨지게 됩니다. 아, 제도적 지원을 받으면 이건 할 만한 상호작용이다라고 여겨진다 이런 얘기예요. 어법적으로 중요한 건 뭐다? 얘들이 다 형용사가 들어가야 된다. 접촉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문장 삽입으로 반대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제도적 지원을 받지 못하는 내용 바로 뒤에 들어가면 되고, 또 하나 예를 들어가 나오네. 읽어보면 무슨 예시였다고 이거? 제도적 지원을 해주는 예시거든. 따라서 문장 삽입으로 얘가 들어갈 자리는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요 예시를 좀 잘 봐야 되죠. 단어 때문에, 그지? <clears throat> 여기서 가치 있는 요거 좀 단어 좀 우리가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 가치 있는 동의어 뭐가 있어요? Valuable, 그죠? Valuable. 자, 그리고 이제 valuable 맞고, 그지? 같은 단어니까. 자, 요건 어때요, 여러분? 자, 서연아, invaluable 돼, 안 돼, 이 자리? Invaluable 돼, 안 돼? 여기 가치 있는이란 단어가 들어가야 되지. Invaluable 돼, 안 돼요? 안 돼? 돼, 안 돼? Invaluable. 이거 안 했니? 됩니다. in이 붙어서 부정 같지만 얘 어떤 뜻이냐? 가치를 매길 수 없을 정도로 매우 귀중한이라는 뜻이야. 오히려 강조가 돼요. 무조건 부정이 아니라고. 자, 그럼 지우야. 이건 어떨까? Priceless. less 뭐뭐가 없는 이라는 뜻이. 얘는 될까 안 될까? 이 자리. 왜? 서연아? 돼. 얘도 <laughs> 같은 뜻이야. 매우 귀중한이라는 뜻이에요. 그지? 태연이 말대로 가치를 매길 수 없을 정도로 매우 귀중한이라는 뜻이에요. 다 되는 겁니다. 이거 이 자리. 그죠? 다 귀중하다는 얘기예요. 안 되는 건 뭐다? Value에다가 요걸 붙이면 안 되는 거예요. Value. 가치 없는 이라는 뜻이에요. 가치 없는. 그래서 가치 있는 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면 기본적으로 세트로 기억하셔야 돼. Invaluable, priceless 다 비슷한 뜻이다. 자, 그 다음 이제 제도적 지원을 받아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에 대해 예시를 알아보자. 자, 여기 잘 봐야 되죠. 인종차별이 이제 나오죠. 그죠? 아까 준표가 말했던 인종차별 얘기가 여기서 예시로 나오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clears throat> with respect to 이런 뜻이에요. 뭐뭐에 대하여. 바로 요 단어 주의하라 그랬죠. 자, 요거 일단 segregate 이란 단어가 뭐라고? 얘가 차별하다라는 단어예요. 그죠? 그래서 segregation은 인종차별이라는 나쁜 단어고 de가 뭐라고 이게? de는 둘 중 하나입니다. down이거나 떨어져 나간 걸 말해요. 인종차별을 없앤 거기 때문에 인종차별 철폐라는 좋은 뜻이 돼요. 그죠? Desegregation. 요 단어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자, 예를 들어 초등학교에서 인종차별 철폐에 대해서, 없애는 것에 대해서 증거가 있는데요. 우리 잘 봐. 요 that은 뒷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접속사 that이에요. 따라서 which는 틀려요. Which가 되려면 뒷문장 어때야 돼? 불완전해야 돼요. 해석은 즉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앞에 선행사처럼 보이는 게 있다고 무조건 관계대명사가 들어간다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명사 equal 뒷문장 내용 똑같다는 동격 that이 있거든. 증거가 있는데요. 그 증거란 즉 학생들이 자, highly 이거는 보세요. 매우 이거는 이거 높게가 아니에요. 매우 상당히라 부사입니다. 매우 동기부여 받는 게 맞죠. 더욱더 상당히 동기부여 받게 되는데 그리고 더 많이 학습하게 되는데 교실에서 말이죠. 이건 좋은 결과야, 나쁜 결과야? 이건 좋은 결과네. 그지? 뭐 좋은 결과에 맞게끔 어휘를 맞춰줘야 되잖아.
교실에서 어떠한 교실? conduct가 뭐죠, 여러분? 요거 수행하다라는 뜻이에요. 수행되는, 실행되는 교실. 선생님들에 의해서 수행되는 그 수업. 그냥 교실이 아니라 수업이 맞겠네, 그지? 선생님들에 의해서 수행되는 그 수업에서 좀 더 많이 좋은 결과가 나오는데 선생님이란 다시 말해서 권위가 있는 인물을 말하는 것이고 하고 who는 앞에 있는 선생님 받아요. 어떤 선생님이냐? 좋은 결과가 나오려면 이 선생님이 뭐 해줘야 돼? 이 가치를 지지해주고 보장해줘야 되죠. 그래서 이 내용이 나오면 되지, 그지? 바로 지지해주는 선생님에 의해서. rather than이 뭐였죠, 여러분? A, B라 그랬을 때 해석이 어떻게 순서가 돌아가요? 뒤에 거 먼저 가요. B 보다는 A 이렇게 돼요. 그럼 단어를 잘 봐야 돼. 뭐보다는 잘 봐요. 그래서 desegregation 뭐라고 이거? 인종차별 철폐. 인종차별 철폐를 반대하기보다는 지지해주는 선생님 이렇게 되죠. 그죠? 여기서 단어 가지고 장난치면 잘 봐야 돼. 여기 segregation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야 돼요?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그지? 이 인종차별이잖아. 인종차별을 반대하기보다는 지지해준 선생님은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없잖아. 그죠? 그지? 그래서 여긴 지금 요 단어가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뭐 어떤 식으로도 얘도 앞뒤 바꿀 수 있죠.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이렇게 바꿔볼까? 요거를 자 보세요. Who 지금 과거니까는 didn't. Not A but B 구조로 가보자. Didn't 하고 but 빈칸 하고 뒤에 일단 desegregation 똑같이 가볼게. Desegregation 가보고 각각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 생각해봐봐. Not A but B 구조로. Not A but B 뜻이 뭐죠? A가 아니라 B 이렇게 돼요. 뭘 집어넣으면 될까? 여긴 지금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 뜻이 뭐라고? 인종차별 철폐를 뭐 해준 선생님이 들어가야 돼? 지지해준 선생님, 그죠? 그럼 뭐가 들어가? 그러면 not A는 뭐가 들어가요? 바로 oppose가 들어가죠. 반대가 아니라 but B 뭐? 바로 support 아니면 위에 나왔던 guarantee, 그죠? 이런 단어가 들어가면 돼요. 그죠? 반대로 그러면 여기에 desegregation이 아니라 그냥 segregation이었어. 근데 뭐가 돼요? 반대가 된다, 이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외우는 게 아니죠. 우리가 여기서 외워야 될 건 뭐다? 요 단어. 두 개 단어 뜻 차이 외워두시고 그 다음 rather than이나 not A but B 같은 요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구조를 생각해주고 이게 만약에 지금처럼 어휘 추론으로 나왔을 때 현장에서 잘 왔다 갔다 잘 하시면 된다. 줄타기를. 자, 여기까지 해서 평촌고 모의고사 두 번째 복습을 했어요.